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꽁사육장에 와서 얘네들 밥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다른 얘기가 아니고 분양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려고 잠시 영상을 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저희 갈티 꽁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꽁 분양을 받고 싶다는 분들이 꽤 많아서 한번 말씀드리는 건데요. 지금 꽁을 키워보지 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뭐 꽁도 닭처럼 뭐 겨울에도 알을 낳는 줄 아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아니에요. 꽁은 사월 중순에서 팔월 초, 조금 더 늦게 낳는다 하면 팔월 말 정도까지만 알을 낳지, 그 이후에는 알을 낳지 않는 휴면기로 들어갑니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알을 낳는 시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알을 좀 분양하라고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한 사월 달쯤에 제가 영상을 한번 다시 올릴 거예요. 그때 댓글을 달아주시면, 시중에 파는 꽁알 있죠, 꽁알. 그렇게 비싸게 안 팝니다. 저는 작년에도 그랬고 한 알에 천 원에 파는 거 기억이 납니다. 어, 어떤 분들이 그럴 거예요. 야, 이 콩, 꽁알 쪼매난데 천 원이나 받아먹으면 많이 받아먹는 거 아이가 라고 하지만, 어, 저도 사료값은 좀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료값 플러스 용돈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큰 욕심은 없습니다. 뭐 제 꽁 종란 가격이 비싸다고 판단되시는 분들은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꽁알을 한번 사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 저놈의 새끼가 조금 싸게 분양을 하는구나 라고 아실 겁니다. 대부분 뭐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씩 합니다. 알을 하나에. 뭐 저도 처음에 알을 분양받을 때 그렇게 비싸게 사긴 샀는데, 뭐 저는 영상을 계속 찍다 보니까 굳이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없고 제 구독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분양합니다. 그리고 그 꺼벙이, 아우 나는 부화기도 없고 어, 육추하기도 힘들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월 중순에서 말, 말쯤에 이렇게 꺼벙이를 부화한 지 한 삼 주에서 한 사 주 정도 된 녀석들을 분양을 합니다. 그때 돼서 다시 영상을 찍을 건데요. 그때 댓글 주시면 이렇게 분양을 합니다. 물론 뭐 종란은 멀리 택배를 보내지만 꺼벙이 같은 경우는 애들이 아직 여전히 약해요. 삼, 사 주 돼도 병아리에 비해서 훨씬 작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택배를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택배는 전혀 안 되고요. 혹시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꺼병이도 여전히 저렴하게 분양을 합니다. 작년에 제가 꺼병이를 삼 주? 삼 주 조금 더 키운 것 같아요. 그때 육천 원? 아니다. 아, 육천 원이군요. 육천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많이 뭐 어떤 분들은 비싸다, 어떤 분들은 싸다는 뭐 이런저런 있었는데 저는 뭐 비싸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꽁 같은 경우는 태어나서 열흘이 가장 큰 고비입니다. 꺼벙이가 열흘 넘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은 웬만해서는 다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흘, 그러니까 한 이 주 정도는 정말 온도, 습도, 먹이하고 뭐 물하고 이런 걸 관리를 되게 잘해줘야 돼요. 그리고 바닥, 그렇게 육추를 하는 거에 비하면 육천 원이면 저렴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키워서 드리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은 뭐 비싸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작년에도 어, 키운 거를 한, 한 번에 뭐 이십 마리, 삼십 마리씩 사가신 분도 있고요. 어, 너무 비싸다고 와서 막 깎는 거예요. 처음에 육천 원 달, 줄라 했는데 사천 원 달라 했다가 삼천 원 달라 했다가 그래 안, 안 판다고. 그래, 저 욕, 욕도 먹은 적도 있어요. 안 사면 안 샀지 욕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뭐 어쨌건 그렇게 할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이 시기에는 꽁을 분양하지 않습니다. 어, 암수를 한 쌍 이렇게 구입해서 키워보고 싶다는 분들 있는데 지금은 제가 암수를 분양하지 않고요. 왜냐면 저도 내년에 종란을 얻고, 종란을 얻기 위해서는 암수 비율에 맞게 이렇게 계속 키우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장끼와 까투리는 판매를 하지 않고요. 그리고 또한 가장 많은 질문이 있는 그런 거 있죠. 꽁고기 좀 팔으라고 하시는데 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쇼츠를 만들어서도 말씀드렸고 영상을 찍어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제가 부화를 하고 육추를 하고 성조가 될 때까지 제가 키웠기 때문에 제가 이 녀석들 목을 못 비틉니다. 목을 못 비틀고 뭐 털 뽑아서 이렇게 고기만 보내달라는데 저렇게 저는 그렇게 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뭐 꽁고기 팔으라고 하시는 분들 제 영상 한 번만 보시고 이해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이 그래요. 조류를 키우면서 딱 기러기 꽁 뭐 이런 걸 키우면서 왜 못 잡냐고, 뭐하러 키우냐고. 아니, 저는 뭘 잡아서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취미로, 정말 취미로 키운 거거든요. 취미를 키우다 보니까 이만큼 늘어난 것 뿐이지 잡아 먹으려고 키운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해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말씀드리면, 종란은 사월 중순부터 해서 팔월 초까지 분양을 하고요. 꺼벙이는 오월 중순부터 분양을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꽁고기는 제가 잡지를 못하기 때문에 팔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뭐 성조, 다 큰 성조를 키워보고 싶다는 분들은 팔월달, 팔월 이후, 팔월에서 팔월, 구월, 시월 그 사이에 한 쌍씩 이렇게 분양을 할 생각입니다. 그 이후로는 판매를 하지 않으니까 혹시나 꽁을 키우고 싶은 분들은 그거를 기억하셨다가 제 얘가 영상을 늘 찍으니까 거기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 시기에 맞게 제가 연락을 드리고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양 글이 너무 길었네요. 네, 어쨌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갈티였습니다.